이게 과거를 회상해 보면 사실 현재가 보이고 또 현재가 보이는 속에서 미래가 보이잖아요. 과거를 모르면 이 현재도 앞으로의 미래도 안 보이는데, 제가 제 과거를 돌아보기 위해서 늘 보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금쪽이 아시죠? <laughs> 금쪽이, 우은영 박사님 나오는 그 금쪽이를 가끔씩 봐요. 근데 그거를 보면 제 마음이 이렇게 얼굴이 확 달아올라요. 부끄러워가지고. 어, 그 엄마들 모습을 <laughs> 보면서 <laughs> 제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엄마들이 너무 고생하는 엄마를 볼 때는 그 엄마를 보면서 제가 애들 키울 때 너무 힘들었던 그 위로를 받기도 해요. 근데 대부분은 그 엄마들이 애들 문제가 다 엄마 문제잖아요. 그래서 엄마들의 모습 속에서 해답이 풀려야 아이하고도 문제가 풀리는 것을 보는데, 보통 문제를 보면 엄마들의 자기중심적인 것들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 근래 본 거는 와, 마음이 너무 힘든 거예요. 야, 저 모습이 내 모습이었을 건데 우리 건이 얼마나 고생했을까. 그러면서 마음이 막 미어지는 거예요. 아, 진짜 과거로만 돌아갈 수 있다면, 막 진짜 그런 후회가 막 올 정도로 아, 과거로 돌아간다 막 이러는데 과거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갈 수가 없죠. 그걸 보면서 제가 뭐 하냐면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고, 그러면은 아직도 살아있는 나의 아들, 아직도 <laughs> 함께 살아가야 될 시간이 많은 우리 자손에게, 우리 자식들에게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 그걸 보면서 제가 그거를 이제 과거를 회상하며 이 현재의 모습 속에서 내가 어떻게 아이들과의 관계를 해갈까? 그러면서 내 중심적이고 내 관점에서 바라보는 걸 자꾸 자꾸 내려놓는 거예요. 그러는데 오히려 관계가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고 상거를 두고 좀 그렇게 하는데 오히려 관계가 조금씩 조금씩 더 회복을 되더라고요. 둘째, 셋째는 별론데 건이한테 늘 미안해요. 늘 건이한테. 그래서 그 금쪽에 나오는 엄마들의 모습을 보면은 늘 후회하는 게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세훈이, 채영이가 떠오르는 게 아니라 늘 건이가 떠올라요. 그 미숙할 때 아이 키울 때 그 엄마들의 모습이 딱 내 모습인 거예요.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모세가 모세가 지금 이 신명기의 말씀이 뭐냐면은 모세가 과거를 회상하는 거예요. 과거를 회상하면서 현재를 보면서 야, 과거의 출애굽 일 세대 너희들의 조상, 너희들의 부모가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이래서 망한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 지금 현재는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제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현재에 이렇게 행동해야 돼. 이런 모세의 설교 세 편이 이 신명기인 거예요. 그래서 아직 제가 일 편도 안 끝났어요. 지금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세 편 중에 아직 일 편이 사 장에서 나오는데 아직 사 장이 다 안 끝났거든요. 근데 거기서 말하는 파, 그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뭐냐면 너희 부모들이 왜 망했는지 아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주셨다. 제가 신명기 지난주 말씀드린 거예요. 규례와 법령과 이런 어, 명령과 이런 율법들을 너희에게 주신 이유가 하나님과 너희 조상이 언약을 맺었고 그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만 택해서 이 축복을 줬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 말씀만 순종하고 이 말씀을 지켜 행하기만 하면 복을 받게 되어 있어. 그래서 이 순종에 대해서 계속 촉구하는 거예요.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한번 순종해봐. 순종이라는 게 그냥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쉐마 이스라엘, 듣고 그 들은 대로 행동하는 준행까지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실패한 이유는 두 가지라고 거의 나와요. 뭐냐면 불신앙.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결혼식 딴따다 언약이라는 것 자체가 신승률 목사님과 변정숙 사모가 부부가 되기로 언약 체결이 돼서 결혼식을 하면 우리 둘은 그 언약 체결 속에 부부가 된 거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신랑, 이스라엘이 신부로 해서 시내산에서 언약식을 하면서 너는 나의 백성, 내가 너를 지키고 보호하리라, 너는 나의 신부, 이렇게 계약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신랑의 말을 듣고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거예요. 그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들. 그래서 하나님이 너는 이전에 어디서 나왔죠? 애굽에서 나왔잖아요. 애굽에서는 노예되어 있고 포로되어 있고, 여기 나중에 성경에 뭐라고 하냐면 풀무불과 같은 곳에서 내가 너희를 빼냈다라고. 풀무불 아시죠? <laughs> 거기에서 이 고통당하던 백성들을 지옥 같은 표현인 거겠죠. 인생의 애굽이 우리 인생의 사주팔자 운명과 같은 거겠죠. 바로 왕이 우리 인생을 쥐고 있는 영적 어둠의 세력을 말하고 있는 거겠죠. 풀무불과 같은 거기서 내가 너를 정말 독수리가 새를 들고 오듯 안전하게 너희들을 이렇게 해왔는데 너희 일 세대들은 뭐 했다? 과거를 회상하는 거예요. 불신앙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언약에 대한 하나님 입으로부터 나온 말씀, 하나님이 이렇게 하겠다라는 약속을 쉽게 말하면 목사님과 내가 결혼을 했는데 제가 바람을 피듯 간음을 하듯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가고 간음한 부분인 거예요. 두 번째는 오늘 설교하려고 하는 부분인데요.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나안에 들어가면은 너희들 우상숭배하지 말라. 이유가 뭐냐면 오늘 이 출애굽기 이제 읽어볼 건데요. 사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 상고해 보는 거예요. 너희들의 예전을 뒤돌아보는 거예요. 기억해 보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상천하지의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상천하지가 뭐냐? 위로는 하늘에, 땅으로, 아래로는 땅에 유일하신 오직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 그의 거룩성과 그의 완전성을 얘기하면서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오직 너희를 너희가 섬겨야 할 신은 나다. 이게 하나님의 메시지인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숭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 장 십오 절에 보면은요, 형상이라는 단어가 몇 개가 나오냐면 열 개가 나와요. 사 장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사 장 십오 절부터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하나님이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도 만들지 말고 여자의 형상도 만들지 말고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도 만들지 말고 하늘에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도 만들지 말고 땅 위에 기는 뱀 같은 거겠죠. 어떤 곤충의 형상도 만들지 말고 또 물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도 만들지 말라. 그러면서 십구 절에 일월 성신도 섬기지 말라. 그렇잖아요. 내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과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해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이냐? 유일하신 신, 이 땅에 상천하지의 유일한 하나님은 나 하나니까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형상을 만들어 놓고 섬기는 거에 뭐가 실리는 거예요? 영적인 것이 마음이 실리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기 성경에 그 다음에 보면 이십 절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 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도다. 하나님이 너희를 그런 곳에서 건져내셔서 어떻게 하려고 하고 있느냐. 너희들을 정말 열방의 최고의 나라, 최고의 백성이 돼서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증거의 나라로 만들겠다는 게 하나님의 목표이거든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규례와 법령과 이런 것들을 주는데 우리를 통제하고 우리가 이거 말을 안 들으면 두드려 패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인간은 능력이 있는 사람도 있고 약한 사람도 있는데 하나님의 법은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알아가시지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법을 통하여 하나님은 무엇을 하시냐면 인간이 사, 하나님 사랑하는 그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끼리도 사랑하도록 만드시는 거고 가장 이거를 표현하면 사회 약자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약한 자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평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공평법을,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와 하나님의 선과 하나님의 이 사랑이 충만히 담긴 그 마음의 법을 이렇게 질서로 만들어 놓으신 거거든요. 인간이 서로 사랑하고 살아가기 좋게 하시기 위해서. 그러나 인간은 우상을 숭배하는 거죠. 왜 우상 숭배를 할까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아라. 근데 잊어버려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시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천지의 모든 만물 앞에서 증거를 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지 모르지만 그 땅에서 우상숭배하면 얻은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요 너희가 거기서 너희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에 흩어버리실 거래요. 하나님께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이 규례를 행하면, 이 법도를 행하면, 이것을 지켜 행하면, 네 마음에 힘써 이것을 하면 내가 이 경외하는 너에게 복을 주겠는데, 이 후절 말씀, 오늘 십오 절부터 나오는 후절 말씀, 그러나 너희들의 과거를 회상해서 상고해보고 너희들의 조상들처럼 또 불신앙하고 우상숭배하여 나를 떠나게 된다면 내가 소멸하는 불로 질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내 부인이 간음하고 나간 거예요. 다른 남자 따라 마음을 따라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용서하지 않겠다라는 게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오늘 우상숭배의 본질이라고 제가 오늘 제목을 달았어요. 우상숭배 왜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은 거잖아요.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은 게 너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겠다도 있지만 너희 조상과 맺은 언약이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너희 조상과 맺은 언약을 타고 올라가면 뭐예요? 아브라함에게 뭐라 그랬어요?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내 씨가 뭐예요? <laughs> 내 씨가 하나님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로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속자, 구원자, 메시아를 보내겠다라는 그 씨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너의 후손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메시아가 올 거다. 메시아가 오면 하나님께서 완전한 인간의 해방을 주시는 이 메시아 사상이 있기 때문에 이 메시아 사상을 너희 후손을 통하여 그 속에서 메시아가 올 거라는 약속이거든. 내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거에 대한 약속인데요. 실제 우상이란 뭐냐? 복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인간이. 인간이 하나님께 복을 받든 누구에게 복을 받든 하나님 복을 준다 했는데 인간이 추구하는 복이 이 우상숭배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복을 받는 게 아니라 뭐예요? 인간이 우상을 통해서 가나안 땅의 사람들이 보니까 우와, 농사 잘 짓는데 저 비 오는 거 보니까 바알신에게 숭배하네. 그림신, 그림신에게 숭배하네. 다곤신에게 숭배하네. 저 민족이 엄청 부자로 잘 사네. 하나님의 방법과 규례와 말씀대로 하지 않고 상천하지에 오일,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 저 사람 잘 돼 복을 받네. 그러고 보니까 저걸 비네. 태양신을 섬기네. 달신을 섬기네. 부엉이를 섬기네. 어, 정말 황소를 섬기네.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저 사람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뭐 하는 거예요? 따라가는 거거든요. 우상이라는 게. 그럼 결국은 뭐예요? 이 메시아를 통해서 이 믿음의 신앙을 따라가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는데 인간은 자기의 방법을 쫓아서 우상숭배를 통해 복을 얻겠다라는 것이 쉽게 말하면 뭐 이럴 수도 있지 않은데 그게 아니라 메시아의 언약을 배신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을 어겨서 탈퇴되어 이탈되어 나가는 것이에요. 그게 창세기 삼 장의 뿌리이기도 하거든요. 하나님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그러나 그건 너와 나의 언약이지 모든 만물을 너희에게 줬으니 정복하고 다스리라. 근데 누구의 말을 꾀임을 당해요? 자기의 보기에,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의 육신의 것으로 자기 방법을 찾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 그래요? 철저하게 내 말을, 내 언약을, 내 입으로부터 나온 규례와 법령과 이것을 지켜 행하라고 하나님 방법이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되냐? 하나님은 천하 만민이 너를 통하여 복을 얻게 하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서도 복을 얻고 이 말씀을 지켜 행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이 어, 독수리로 자기 새끼를 지키고 보호하듯 하나님은 언약하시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메시아 언약으로 말미암아 이 선택하셨는데 어떻게 해요? 우상 숭배를 통하여 그걸 잊어버리면, 잊어버리면 하나님 말씀에, 그래서 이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여 내 마음에 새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육 장에 보면은 이 신명기의 가장 대표적인 쉐마 이스라엘아 뭐라고 그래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하죠. 이 사랑하면 뭐 하는 거예요? 목사님 계속 설교 나오시더라고요, 저녁에. 사랑하면 그 법을 지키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다. 사랑하면 저절로 그 사람의 말을 따르게 돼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주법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백성의 최고의 복인지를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게 하는 거거든요. 악으로 해서는 악의 지배를 받고 죄를 통하여 가면 죄의 삯은 사망이니 마귀에게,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다니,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이 영적으로 살아있는 걸 주님이 아시기 때문에 너희는 나의 법 선으로, 사랑으로, 하나님 의로, 공의로 할 때 하나님이 지키고 보호하시는 언약관계 안에, 그 언약이 뭐예요? 사람들은 이렇게도 구원받을 수 있지 않나요? 저렇게도 구원받을 수 있지 않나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방법은 주 예수 그리스도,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도 나중에 인간은 뭐라고 할 거예요? 왜 꼭 예수해야 해요? 왜 하나님의 길 이거 하나밖에 없나요? 이것도 있지 않나요? 저것도. 그렇게도 나올 인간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오직 한 법, 한 길, 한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아갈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을 통하여 죄가 들어오며 모든 사람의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여 하나님의 영이 떠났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한 사람을 통하여 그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믿는 자에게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시고 의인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 방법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만큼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게 제일 일 계명이 되는 거예요. 일 계명이 되는 거예요. 그게 망각하면 뭐 하게 되는 거냐? 우상숭배를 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상숭배의 본질은 그거예요. 내가 복을 받고 싶은데 하나님의 메시아 사상을 거역하는 거예요. 실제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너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고 오직 구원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는 건데, 우리는 그거를 알면서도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laughs> 저버리고 내 갈 길을 가는 거죠. 사사기에 보면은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악이 들어오고 멸망이 들어오고, 이 성경의 말씀처럼 내가 너를 속히 망하게 하고 내가 너를 진멸시키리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키는 것이 뭐냐? 인간의 하나님의 법이 이렇게 딱 있는데도, 말씀이 있는데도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가는 거예요. 옳은 대로 가는 거예요. 아, 이게 옳은데 자기 가치 판단에 따라 행동하는 그것을 하나님 뭐라 그러냐? 열 명의 정탐꾼처럼 악의 보고다. 그게 죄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명기에서는 계속 이렇게 유비되면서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에겐 복이 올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버리고 하나님 메시아 사상, 이 메시아 언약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이 내 씨로 말미암아 복을 주리라는 이 언약의 말씀의 계보를 통해 복을 주려고 하는데 다른 신, 우상숭배, 이 하나님의 이 언약을 배신하는 거, 나쁘게 말하면 간음하는 영적 간음으로 되는 이 부분들이 사실 영적 간음, 여러분들이 결혼하신 분이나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는 사람들을 생각해 볼 때 누군가가 나보다 더 좋다고 하는 남자가 있어서 떠나가고 여자가 있어서 떠나간다 생각해 봐요. 우리 둘이 그 합의가 안 되고 결혼을 했는데 아니면 약속을 했는데 그거는 뭐예요? 날 위해 그런 건 아니죠. 자기 자신을 위해서 눈이 돌아간 거잖아요. 어딘가에 미혹된 거잖아요. 약속을 깨는 거잖아요. 언약을 파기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게 구약의 이야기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이거를 신약에 갖고 와서 우리에게 적용하기 시작하면 사실은 내가 교회를 다니지만 어, 정말 나의 완전하신 구원한 메시아의 비밀보다는 내가 복을 받고 싶어서 이 종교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정말 교회는 다니고 내 양심에 따라 교회는 다니지만 내 마음에 따라가는 것이 복이 뭐예요? 육신의 정욕, 안무의 죽임, 이생의 자랑, 세상 것들을 추구하는 부분들을 위해서 이 예수를 믿게 되는 거라면 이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언약을 배신하는 길이요, 떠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상숭배의 근원은 뭐냐? 내가 복을 받고 싶은데 하나님의 언약적인 복이 아닌 자기 추구의 이 세상 욕심, 탐욕, 정욕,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을 어기는 창세기 삼 장의 행동과 같은 것으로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상천하지에 유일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라고 하나님은 이 사 장 삼십구 절에, 삼십구 절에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삼십구 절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런즉 오늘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가장 기본적인 명령은 십 계명입니다. 십 계명 일 계명이 뭐죠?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 마음을 빼앗는 걸 싫어하세요.
교회 오고 여러 가지 하더라도 하나님은 뭘 봐요? 실, 그 예배하는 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신령, 영으로 보고 그 마음의 진심을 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와 앉아 있다고 해서가 아니라 뭐 아예 예수님을 안 믿는 자들이 아, 예수님 믿어보고 싶어 교회 왔어요. 그런 건 너무 귀하죠. 근데 우리의 믿음의 단계가 완전 어린아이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믿음의 단계가 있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가 그런 관계가 아니잖아요. 깊어지기를 원하잖아요. 정말 우리 주님이 나에게 진짜 깊게 행동하시기를 원하잖아요. 그럼 우리와 주님의 관계가 늘 종처럼만 있어서는 안 되겠죠. 종에서 친구로, 친구에서 상속자로, 상속자에서 뭐로? 신부로, 믿음의 진보를 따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가 되기를 주님 원하시기 때문에 늘 우리의 마음을 뭐예요? 살펴요. 우리 마음을 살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이 내게 있는지 그것을 보시는 거죠. 그래서 사십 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게 복입니다. 축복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항상 기뻐하고 여러분들 마음이 평안하고 모든 것이 풍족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 만큼 영광이 여러분들에게 오는 걸 하나님이 원하시지, 우리가 우리를 갖다가 막 이렇게 잣대를 대갖고 너 이렇게 안 하면 이런, 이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신이 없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나처럼 이렇게 큰 일을 하는 자가 어디 있느냐. 우리 인생을 뒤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이적과 기적을 많이 행하셨는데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어떠나요? <laughs> 앞에 산재된 게 많다 보니까 옛날 건 또 잃어버리기도 하잖아요. 그러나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얼마나 깊은가, 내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로 나아갈 때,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오늘 찬양 이백오십일 장 했는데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놀라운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은혜가 너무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것을 어디서 보여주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거예요. 누군가 누구를 위하여 생명을 줄 수 있습니까? 권사님은 딸들에게 생명 주실 수 있죠. 그래도 남들보단 줄 수 있잖아요. 그렇죠? 혹시 저도 기회가 닿는다면 아무 관계 없는 자보다는, 그렇죠? 자녀라든지 뭐 진짜 어떤 급한 상황이 되면 제 생명도 내어놓겠죠. 누군가가 나를 위하여, 나의 자녀를 위하여, 뭔가를 위하여 생명을 줬다. 정말 그런 헌신을 했다. 얼마나 감사할까요? 어, 정말 의인 얼마나 감사할까요? 근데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한 순종을 통하여 모든 인류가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백성이 되고 이 복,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십자가에서 자신을 완전히 죽이시면서 순종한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완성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지켜나가지만 이 말씀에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중심을 따라 우리가 나아갈 때 예수님 우리에게 계속 은혜 내려주시고 우리가 어떠한 것들이 온다 할지라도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랑으로 성령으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나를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해주십시오, 저렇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 하지 마시고 주님과 친하여지고 주님을 존중하시고 주님을 공경하시고 주님을 최고의 신이라고 경배해 보세요. 그 마음을 드려보세요. 올려보세요. 주님을 극진히 대우해 드려보세요. 그분이 신이신데 우리의 상황을 보고 어떻게 하찮게 우리를 여기시겠어요? 생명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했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상숭배의 본질은 내가 복받고 싶어서 내가 내 걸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언약을 떠나가는 거예요. 언약 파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메시아 사상에 그 하나님이 내 씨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너에게 복을 주겠다고 하는데 보이지가 않으니까 나는 어, 저 사람 저렇게 해서 복을 받는 것 같아. 저 사람은 저렇게 부자가 된 것 같아. 저 사람은 저렇게 했더니 뭐가 된 것 같아. 그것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윤리와 규례와 하나님의 말씀에 이 법은 다 어디다가 던져버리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따라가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여호수아의 말씀처럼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고 또 내가 어디서 이탈되지 않는가 새벽 말씀을 통하여 저녁 메시지를 통하여 내가 읽어가는 성경을 통하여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옛사람과 같은 출애굽 일 세대는 진멸시켜버리고 성령으로 새롭게 본성되어진 내 새 사람이 내 거듭난 영이 성령과 연합하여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의 기업이 어떻게 될까요? 정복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가 또 기도해야 돼요.